흥부와 놀부 복은 마음에서 자란다. 세상은 참 바쁘게 흘러간다. 누군가 잘되는 소식이 들리면 축하보다는 괜히 마음 한켠이 쓰리고 도움을 주려다가도 괜히 나만 손해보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먼저 떠오르죠. 그래서일까요? 요즘은 정이라는 말이 어딘가 옛날 이야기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오래전 정이란 것이 사람들의 삶을 지탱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시절 한 마을에 서로 다른 두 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형은 놀부, 동생은 흥부. 같은 부모 밑에서 자랐지만 두 사람의 마음은 달라도 너무 달랐습니다. 형 놀부는 재산도 많고 세상살이에 능숙했지만 누군가를 돕거나 베푸는 일에는 인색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늘 계산이 자리하고 있었죠. 반면 흥부는 가진 건 별로 없었지만 늘 웃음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배고픈 날에도 그는 하늘을 보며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 하고 웃곤 했죠. 가난은 흥부의 집을 오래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은 배가 고파 울고 부인은 밤마다 맨밥에 물을 말아 겨우 끼니를 때웠습니다. 어느 날 흥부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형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형이라면 조금만 나눠줄 수도 있겠다는 희미한 기대 때문이었죠. 형님, 쌀 한 되만 빌려주십시오. 아이들이 며칠째 굶고 있습니다. 문 밖에서 간절히 부탁하는 흥부의 목소리가 들렸지만 놀부는 한참 동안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문이 삐걱 열리며 놀부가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흥부야, 가난은 네 팔자야. 남한테 의지하지 말고 네 힘으로 살아봐라. 차가운 말 한마디를 남기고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흥부는 한동안 그 문 앞에서 서 있었습니다. 손에 쥔 것은 아무것도 없었지만 마음속에는 이상하게 따뜻한 무언가가 남았습니다. 그래, 형은 저렇게라도 살고 싶었겠지. 그래도 나는 미워하지 말자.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오겠지. 그날 이후 흥부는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마당을 쓸고 장작을 패고 남의 일을 도와주며 하루하루를 견뎠습니다. 그런데 어느 봄날 흥부는 처마 밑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약한 울음소리처럼 들려오는 작은 소리. 가까이 다가가 보니 한 마리의 제비가 다친 다리로 몸을 떨고 있었습니다. 작은 다리는 휘어져 있었고 날개는 힘없이 축 늘어져 있었죠. 흥부는 제비를 조심스레 손에 올려놓았습니다. 가여운 것. 괜찮다. 내가 도와줄게. 그는 헝겊 조각을 찾아 제비의 다리를 곧게 펴고 정성스레 감았습니다. 그리고 작은 그릇에 물을 떠주며 며칠 동안 돌봤습니다. 그의 손길은 따뜻했고 제비는 점점 기운을 되찾았습니다. 며칠 후 제비는 힘차게 날갯짓을 하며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그 순간 흥부는 마치 자신이 날개를 단 것처럼 기뻤습니다. 잘 가라. 건강하게 지내다 오너라. 시간은 흘러 어느덧 가을이 되었고 그 다친 제비가 다시 흥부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제비는 부리 사이에 무언가를 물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작고 단단한 박씨 한 알이었습니다. 흥부는 제비가 남긴 선물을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이게 내가 준 선물이구나. 그래, 한번 심어보지. 그는 아이들과 함께 박씨를 심었습니다. 얘들아, 이건 제비가 준 선물이야. 작은 마음 하나에도 복이 자란대. 아이들은 손뼉을 치며 기뻐했고 모두가 한마음으로 물을 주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땅 위에서 초록빛 싹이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넝쿨이 자라 덩굴이 지붕을 덮을 만큼 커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커다란 박이 주렁주렁 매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다 익었겠지? 흥부는 조심스레 박 하나를 땄습니다. 칼로 박을 쪼개는 순간 그 안에서 눈이 부시게 빛나는 금은 보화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아이들은 놀라서 소리쳤고 부인은 눈물을 흘리며 두 손을 모았습니다. 여보, 우리가 살았어요. 이제 굶지 않아도 돼요. 흥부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이건 제비가 준 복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나눈 마음이 준 복일 거야. 그 소문은 금세 온 마을에 퍼졌습니다. 놀부의 귀에도 그 이야기가 들어갔습니다. 흥부가 박을 쪼개서 부자가 됐다지. 놀부의 눈빛이 번쩍였습니다. 그럼 나도 제비를 잡아야겠군. 그는 제비집이 있는 처마 밑으로 가서 일부러 제비의 다리를 부러뜨렸습니다. 자, 흥부처럼 싸매주면 나도 복을 받겠지. 놀부는 제비를 성의 없이 헝겊으로 감아두었습니다. 제비는 고통스럽게 날개를 퍼덕이다 겨우 하늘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 놀부의 집에도 제비 한 마리가 박씨를 물어왔습니다. 놀부는 기쁨을 참지 못하고 그날 밤 박씨를 심었습니다. 흥부는 한 알로 부자가 됐으니 나는 10알 심어 10배는 벌겠지. 그는 매일같이 박 넝쿨을 바라보며 입맛을 다셨습니다. 드디어 박이 익었습니다. 놀부는 흥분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이제 나도 부자다. 그는 박을 쪼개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박 안에서 나온 건 금은 보화가 아니라 시커먼 연기와 함께 튀어나온 도깨비들이었습니다. 놀부야, 내 욕심이 이 박 속에 꽉 찼구나. 도깨비들은 놀부의 집을 엎고 쌀독을 뒤엎고 재산을 모두 쓸어갔습니다.
하룻밤새에 놀부의 부잣집은 빈집이 되어버렸습니다. 놀부는 망연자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게 어찌된 일인가, 나는 흥부처럼 했는데. 그때 문이 열리고 흥부가 들어왔습니다. 형의 처참한 모습을 본 흥부는 아무 말 없이 형 옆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형, 괜찮아요. 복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사람 마음에서 자라는 거예요. 놀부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동생의 손을 잡았습니다. 흥부야, 미안하다. 나는 복을 찾은 게 아니라 욕심을 쫓았구나. 흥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형, 이제 우리 다시 처음처럼 지내요. 복이란 건 함께 나눌 때 자라는 거니까요. 그날 이후 두 형제는 함께 일하고 함께 밥을 먹고 함께 웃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오랜만에 그 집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따뜻해질 때 세상도 함께 따뜻해지는 법이죠. 그리고 어느 날 다시 봄이 찾아왔습니다. 집 앞 처마 밑에는 제비 한 쌍이 둥지를 틀었습니다. 놀부는 그 새들을 조용히 바라보다 말했습니다. 이젠 내가 너희를 지켜줄게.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고 마음은 편안했습니다. 욕심이 사라진 자리에는 온기가 남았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빠르고 각박하게 돌아가지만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복이란 무엇일까요? 돈일까요? 명예일까요? 아니요. 복은 결국 사람의 마음에서 피어나는 꽃입니다. 누군가에게 미소 한번 건네는 일, 힘든 사람에게 손 내미는 일, 그 모든 것이 바로 복을 키우는 씨앗입니다. 오늘도 흥부의 제비처럼 누군가에게 작은 따뜻함을 나눠보세요. 그 마음이 언젠가 당신에게 가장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